안녕하세요. 스탁플러스입니다. 자, 시바이누 살펴볼 텐데, 미국 최초의 도지코인 ETF가 이번 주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자, 시바이누, 도지코인 다 밈코인이라고 하죠. 밈코인의 제도권 진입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 클린코어는 도지 보유 확대를 선언하면서 도지 treasury를 설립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시바이누에 대한 이슈를 봐야 되는데 왜 도지코인에 대한 이슈를 보냐? 자, 밈코인 때문에 그런 겁니다. 같은 밈코인에 엮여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도 같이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이죠. 미국 최초의 밈코인 상장지수 펀드 시대가 마침내 열립니다. 그래서 블룸버그의 ETF 애널리스트 에릭 벌추나스에 따르면요, 이번 주 안에 도지코인 기반 ETF가 정식 출시될 예정이고요. 처음으로 밈 자체를 자산으로 삼는 ETF가 등장한다는 점에서 업계의 관심이 지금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 지금 도지코인의 ETF가 출시가 되는 거지만 시바이누의 ETF가 출시되는 거나 거의 매한가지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요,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요, 자, 패턴 자체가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보시면 이전에도 이렇게 지지구간이 올라가고 저항대가 내려오면서 자, 거의 끝에가 이제 삼각수렴이라는 게 만들어지는 거죠. 만들어지는데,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자, 삼각수렴 끝에가 만들어지기 전에 벌써 매수량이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튀면서 올라갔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자, 끝에가 원래 삼각수렴이 만들어져야 되는 상황인데 자, 너무나 매수량이 강했기 때문에 튀어버렸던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도요, 사실 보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삼각수렴 이후에 자, 상단 돌파하면서 쭉 상승을 이어갔던 부분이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사실 지금 구간도요, 자, 끝에가 이게 여러분들 삼각수렴 만들어지죠? 그리고 나서 또 자, 끝에가 삼각형이 만들어지기 전에 지금 상단으로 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단으로 튀는 경우에는 여러분들 최소한 자, 30, 40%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지금 상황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일단 상단 부분을 돌파한다라고 하면요, 여기 지금 이 구간이죠. 자, 이 구간대에서 매수 매도 공방전이 벌어질 겁니다. 이전에도 그랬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일단 이 구간까지 봐서도요, 여러분들 일단은 뭐 20에서 30% 정도는 뛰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돌파하면요, 그 다음 저항대가 어디냐면은 요 라인일 거예요. 요 라인대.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의 한 30% 수익률 나오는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시바이누는 지금 잡아야 된다. 까딱 놓치면요, 그냥 날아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 1.68%밖에 상승을 못했던 이유는요, 상단 부분에 붙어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매수 매도 공방전이 엄청나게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상단 부분만 돌파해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엄청난 급등세를 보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집중하셔야 되고요. 혹여라도 만약에 뭐 이런 느낌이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이탈하면 어떻게 할 거냐. 이탈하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자, 3, 4분기 들어서는요 올라갈 거예요. 이유는 제가 잠시 뒤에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 지금 좋은 이슈가 너무 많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만약에 이탈한다라고 하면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 터닝 포인트이기 때문에, 자, 터닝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받겠죠. 그럼 여기서 매수 매도 공방전이 벌어질 건데, 자, 매수가 우위를 점할 때 우리 여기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던 신규 매수를 들어가던 하면 된다. 근데 만약에 이 구간마저도 이탈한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자, 그러면은 또 지지라인을 설정하면 돼요. 근데 자, 보시다시피 이 밑으로는 지금 이전에 떨어진 이력이 없습니다. 그쵸? 떨어진 이력이 없기 때문에 아, 여기서 보시면 있구나. 그쵸? 그러면은 잡으셔야 되죠. 그쵸? 그럼 여기서 한 요 정도 설정이 될 겁니다. 그쵸? 0.0183 정도 될 거예요. 요 라인 선상에서 이제 또 추매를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이전에 매수매도 공방전이 벌어진 지역이 거의 대부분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지역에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를 들어가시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마 이 밑으로는 내려갈 일이 거의 없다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자, 이 밑으로는 내려갈 확률이 거의 없다. 왜냐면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플러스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여러분들 화랑이에요. 화랑입니다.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바로 상단으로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 확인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자, 반드시 여러분들 김치 프리미엄을 확인을 해야 된다. 김치 프리미엄. 자, 이 김치 프리미엄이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 시바이누 있잖아요. 예. 지금 첫 번째, 자, 보시면 우리가 업비트 거래소에서의 이 시바이누와 그 다음에 바이낸스 거래소의 해외 거래소죠. 바이낸스 거래소의 이 시바이누의 지금 갭 차이가 얼마나 벌어졌냐라는 건데 0.2%라는 건 뭐냐면요. 거의 자, 맞닿아 있다는 거예요. 원래는 우리나라 거래소의 시바이누가 외국 거래소보다 훨씬 더 월등히 높아야 됩니다. 가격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내려왔고, 자, 이렇게 같이 맞닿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격을 다시 벌려야 돼요. 지금 굉장히 여러분들 무슨 얘기냐면 저평가라는 겁니다. 저평가.
자, 그래서 이격을 계속 벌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바이누는 지금부터 계속해서 우리가 잡아나가야 된다. 자, 혹여라도 떨어지면요, 추가 매수를 통해서 계속 잡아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상단으로 바로 튈 경우에는 여러분들 잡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려갔을 시에는 계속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드릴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그동안에 사실 손실 많이 보셨잖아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그 손실을 좀 만회를 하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 여러분들 뭘 준비했냐면, 여러분들이 이쪽 저쪽 영상에서 lock-up에 대한 용어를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Lockup. 도대체 자, 이 lock-up이라는 게 뭐냐 에 대해서 뭐 설명을 드리겠지만, 자, 일단은 이 lockup 일정, 그 다음에 lockup 해제 일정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자, 그렇기 때문에 요 lockup 일정이 들어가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 대한 주소를 여러분께 제가 무료로 좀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요, 히든주입니다. 자, 이 히든주는요, 시바이누처럼 바닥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자, 지금 중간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 바닥에서 올라오는 건요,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칫 잘못 들어갔다는 수익을 내더라도 안 팔려요. 그래서 중간선에서 지지받고 제일 올라가는 게 제일 좋다. 그래서 최소 연말까지 봤을 때 50% 이상 수익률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제가 영상 마지막쯤에 조금 이제 무료로 드릴 거니까 이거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럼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그러니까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3, 4분기에 올라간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밑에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추가 매수로 오히려 모아가는 방식으로 받아라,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 과연 어떤 이슈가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자라고 하면, 앞으로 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좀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요. 자, 미 노동부가 지난 1년간 고용 수치를 자, 91만 1000건으로 이제 하향 조정하면서 경기 둔화 우려와 함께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이에 따라 비트코인이요, 금과 유사한 반등 흐름을 보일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이 나왔다는 거죠. 자, 통상적으로 금리 인하가 되면요, 사실 우리가 적금을 부어도 이자 자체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제 위험자산이라고 하는 이런 뭐 주식이라던가 아니면 이런 코인 쪽에 이제 본격적으로 매수가 들어오면서 자, 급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요, 조금 변수가 생겼는데, 지금 여러분들 안전자산인 이 금 같은 경우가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금 같은 경우가. 자, 그러면서 이 비트코인이요, 금의 움직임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반 지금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이게 아마 이런 경우예요. 지금 이제 경기 둔화 우려 때문에 안전자산인 금을 택하면서도, 그러면서 위험자산이 올라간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자, 또 코인 쪽에서도 주식 쪽에서도 같이 올라가는 셈이죠. 그래서 비트코인 자체가요, 지금 반등을 시도했습니다. 다시 비트코인이 반등을 시도했다는 거는 이하 여러분들 알트코인이라던가 아니면 자, 밈코인 같은 이런 이제 밑에 계층의 코인들이 같이 동반돼서 올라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부터 이 코인 시장에 대해서 정말 집중을 해야 될 시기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하나 더 보자면요. 지금요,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이 왜 이렇게까지 뜨고 있냐라는 건요. 사실 지금 결제수단이요, 세계적 결제수단이 달러 아니면은 유로합니다. 그죠? 근데 앞으로 세계 결제수단이요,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뀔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 각국의 중앙은행 그리고 시중은행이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요, 한국은행이 잠정 중단했던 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라고 하죠. 여기에 2차 실험, 이른바 프로젝트 한강이요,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창용 한은 총재가 기획재정부와 물밑 협의를 통해서 프로젝트 한강을 국고금 관리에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며 재개를 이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2차 실험에는요, 연간 112조 원 규모의 국고보조금을 디지털 화폐로 지급하는 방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국고보조금 수령자에게요, 현금이나 바우처 대신 디지털 화폐를 지급하면 예금 토큰 거래를 실시간으로 관리하고 사용처를 제한해서 보조금이 애초 목적대로 집행되도록 설계하는 식입니다. 따라서 자, 이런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이제 대표적인 코인이 테더가 되겠죠. 자, 이런 이제 코인들이 올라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자, 이런 디지털 화폐 관련 코인들이 올라간다는 건요, 결론적으로 다른 코인들도요, 같이 이슈를 받아서 올라가게 되는 셈이에요. 그래서 지금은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코인 시장은요, 우리랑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코인시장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요. 자, 이런 두 가지 이슈 뿐만 아니라 다른 이슈도 있습니다. 근데 크게 이 두 가지 이슈로 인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 올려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3, 4분기에도 자, 코인 시장은 엄청난 활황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앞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자, 이 코인 시장 활황에 발맞춰서 여러분들이 더 수익을 잘 낼 수 있도록 제가 이벤트 내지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잘 낼 수 있도록 어떤 자료를 좀 제가 무료로 좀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께 드릴 첫 번째 자료는 뭐냐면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영상에서요, 계속 여러분들 언급이 되고 있는 게 자, lockup 일정입니다. 이 lockup 일정, 그 다음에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계속해서 영상마다 계속 떠들고 있는데, 저는요, 그래서 이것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다른 영상에서 뭐 보고서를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저는 보고서를 드리지 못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자, 이 lockup 일정, lockup 해제 일정을 마음껏 검색하실 수 있도록 사이트 주소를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요, 여기 name에다가 종목명을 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여기 unlock progress라고 있죠? Unlock progress. 이게 지금 여러분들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현재 lockup 해제 일정이고요. Next unlock, 다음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그리고 next unlock date, 날짜가 언젠지, 일자가 언젠지 다 나와 있는 그런 사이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트를요, 여러분께 무료로 제가 주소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주소로 여러분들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갖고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드나들면서요, 원하는 종목에 대해서 이 lockup 일정, lockup 해제 일정을 다 판단을 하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100% 수익을 이끌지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다른 여러 가지 이슈와 다 분석에 맞춰서 대략적으로 80% 이상의 승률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자료이기 때문에 이걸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소를요. 잠시 뒤에 제가 어떻게 주소를 받아갈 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특급 히든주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여러분들 제가 그냥 언급을 드릴게요. 수이입니다.
수이고요. 왜 제가 여러분들 이 종목을 추천드리냐면요. 지금 어쨌든 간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요. 자, 전체적인 코인 시장상 후발자 가야 됩니다. 가야 되는데 그에 반해서 수이 같은 경우는 너무 못 갔어요. 너무나 못 갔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요 라인 이 저항대 계속 부딪혀서 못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는 여러분들 자, 거래량 이쪽 거래량이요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또 들어왔죠? 거래량이 되게 줄긴 했어요. 많이 줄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 거래량 세력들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충분히 이제 저항대를 넘어가서 자, 이 전고점인 8,000원대 이상까지 가야 될 상황이에요. 그래서 너무나 지금 수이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너무나 저평가돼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요 라인을 따라서 여기가 이제 터닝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터닝 포인트. 자, 그래서 이전에도 매수 매도 공방전이 많이 벌어진 구간이었고요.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 터닝 포인트, 이 기점을 넘어가서 쭉 올라왔기 때문에 계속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상승 추세를 아직까지 이어가고 있고 이제는 상당 부분을 넘어서 8,000원 이상까지 가야 된다. 대략적으로 수익률이 어림잡아서 자, 50% 이상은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한 어떤 분석을 제가 여러분들 자, 소통방에서 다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무료 히든주 받아가시고 분석까지도 소통방에서 다 받아가세요. 분석까지도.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두 개, 여러분들 아까 그 lockup 해제와 lockup 일정이 담긴 사이트 주소와 이 특급 히든주 이거에 대한 분석 여러분들 자, 무료로 받아가시려면요, 여기 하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자, 하단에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1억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자, 앞전에 말씀드린 lockup 일정, lockup 해제 일정이 담긴 그 사이트 주소, 그 다음에 히든주를 문자로 제가 바로 드릴 거니까 빨리 받아가셔갖고요. 빨리 일단 수익 먼저 빨리 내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왜 여러분들 1, 2, 3, 7도 아닌 1억이냐? 자, 말씀드릴게요. 제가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겁니다. 무료 참여가 가능하고요. 이벤트는 뭐냐면요, 여러분 다들 투자금으로 자, 100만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할 거고요. 1, 2, 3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그래서 1, 2, 3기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자, 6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요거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자, 두 번째는요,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제가 무료 추천 드릴 거고요. 자, 어떻게 이러한 수익률이 가능할까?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니까 가능한 거고요. 지금 한 3개월 정도면 이 정도 사이즈 수익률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릴게요. 세 번째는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건데, 자, 비법이라는 건 결국 뭐냐면 정보입니다. 여러분들이 받을 수 없는 이 특급 정보를요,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다 오픈을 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빨리 받아가셔갖고 빨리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게 뭐냐면요, 캘린더입니다. 이게 그냥 캘린더가 아니라 일정이 다 나와 있는 그런 캘린더고요. 매달 세력들에게 제가 이 캘린더를 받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날짜에 이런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관련 종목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고요. 따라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밑에 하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1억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아까 그 사이트 주소부터 시작해서 특급 히든주, 그 다음에 정보, 이벤트를 다 무료로 드릴 거니까 다 받아가셔갖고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 여러분 그동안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 자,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 다시 한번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스탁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